8시 방향 적군이다.
무전기에서 비명 같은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. 총알이 폭우처럼 빗발치고 하늘에서는 조명탄이 우박처럼 떨어지는 정글 속 25살 통신병 배종수는 땅에 엎드린 채 떨리는 손으로 무전기를 붙잡습니다. 그 순간 종수의 왼쪽 가슴 주머니에서 무언가가 느껴집니다. 구겨진 편지지 한 장, 그리고 그녀가 준 작은 손수건.
본부, 본부, 이소대 응답하라.
종수는 가슴 주머니를 꼭 누르며 외칩니다.
나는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난 멀쩡하게 살아서 그 여자에게 돌아갈 거야.
배종수 씨, 살아서 돌아오세요. 꼭이요.
부산역에서 들었던 그 목소리, 소녀같이 수줍은 미소를 짓던 그 여인. 그것이 지금 종수를 살아있게 합니다. 이 이야기는 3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1969년 8월 대한민국 경상남도 함안. 가난한 집 맏이로 태어난 배종수. 그가 월남전에 자원 입대한 이유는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입니다. 편찮으신 부모님과 어린 동생들을 위해서 생명을 담보로 월남전에 자원 입대했습니다. 전쟁터에 가면 한 달에 2만 원을 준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 그 돈이면 가족이 밥도 먹고 동생들 학교도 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종수는 25살 죽음의 땅으로 향하게 됩니다. 하지만 전쟁터에 가기 전 종수는 단 하나의 이유를 더 얻게 됩니다. 살아서 돌아가야 할 이유. 그 이유의 이름은 이명옥이었습니다.